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필도입니다.
카카오 게임.
맞습니다. 카카오 게임 그리고 넷마블 혹시 아시겠나요? 오늘 역시 세븐나이츠 찍을 거예요. 떠오르는 어둠 시즌 투 루디 서버. 자, 루디 서버. 후, 오늘 참 제가 좋아하는 날이에요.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제 캐릭터는 다 썩었어요. 풍년 빼고 다 썩었어요. 근데 오늘 좋은 캐릭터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. 처음 거래에서 사성 세나 선택권이 있더라고. 오늘 뽑는 거야. 크리스, 아일린, 레이치, 스파이크, 조이, 델론즈, 로디. 당연히 델론즈지.
나를 따르라.
나를 따르라. 오! 역시 델론즈.
잘 해낼 줄 알았다.
<coughs>
찾는 걸 말해봐요.
자,
다 있어요.
일단 이거 소환하고, 이것도 소환하고, 어, 델론즈가 화신 델론즈야.
나를 따르라.
나를 따르라. 이게 뭐지? 어디 보자, 좋은지. 참 화신감님. 어. 오, 클러치가 장난 아니야, 이제. 이건 뭐지? 죽음의 연경? 땅. 어, 뭐야, 뭐야. 개쩐다. 개쩐다.
마지막이다.
오, 렉. <coughs> 야. 얘 무조건 팀 매치. 어, 코너랑 바꾸고, 그리고 팀 이동해서 얘랑 바꿔. 됐어. 자, 이제 이 델론즈를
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.
키우고,
편지가 왔나봐요.
뭐야, 이 델론즈를 키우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바이. 자, 여러분 다시 돌아왔어요. 델론즈 레벨 삼십짜리로 다시 돌아왔고요. 자, 이제 델론즈 진화시킬 수 있을까요? 델론즈 장비관리.
음, 창검. 넌 이거 착용하고, 그리고, 됐어. <coughs> 이게 뭐야? 어.
나를 따르라.
아, 강화되구나, 강화. 그럼 일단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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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리고, 오케이. 하나 됐고, 두 놈 됐어. 오케이, 두 놈 됐어. 좀 좋은 거야, 두 놈. 그럼 엄청 좋은 거야. 합성 또 하자. 어, 강화. 뽑기, 뽑기. 그리고, 플로나, 레오. 시작하자. 뽑기 별로 안 됐고, 안 됐고, 안 됐고, 제발, 제발. 오케이, 한 놈이라 됐어. 두 놈! 이게 두 놈이라 된 게 엄청 좋은 거야. 자, 오케이. 이제 싸우면 돼. 이제 딱 한 번만 더 하면 돼. 주기만 해도 되겠는데? 벨로. 오케이, 넌 이제 진화할 차례가 됐어.
나를 따르라.
일단 팀에서 빼고. 자, 나를 따르라.
나를 따르라.
어? 나 불의 원소 있는데? 잠깐만. 진화 재료가 없습니다. 진화. 예. 그렇구만.
나를 따르라.
이제 다시 팀, 팀 배치하고, 이 원소가 필요 없었고.
좋은 거야.
슈.
진화는 좋은 거야.
근데 얘는 각성, 얘, 얘는 그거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.
머리 위에 사과 한번 올려봐.
아, 얘가 죽혔구나. 세라야, 미안하다. 너는 이제 초월 안 해도 돼.
아닌 것들이.
에이, 더러운 놈.
훌륭하군. 어서는 더.
아, 감사합니다. 얘 어떡하니? 미션 뭐, 오해 강화? 음, 있는데?
편지가 왔나봐요.
아이, 더러워서 안 한다. 미련. 어...
어, 이게 뭐지? 이게 뭐냐?
나를 따르라.
이 델론즈한테 진화를 시켜야지. 내 코스튬이나 보자. 이놈 코스튬 뭐 있는지 보자.
나를 따르라. 나를 따 나를 따르라.
오,
나를 따르라.
오, 이거 멋지다. 야, 이것도 멋진데?
나를 따르라. 나를 따르라. 나를 따르라. 나를 따르라.
<coughs> 와, 이거 멋지다. 이거 멋지다. 근데 여자야? 우리 머리카락 있어. 너 여자니? 론지야. 델론지야, 너 여자니? 그리고 왜 날개 한 개밖에 없어? 창공의 수호자? 수호자인데 왜 머리카락이 있고 날개가 한 개밖에 없어? 잠깐.
나를 따르라.
나는 날개 한 개밖에 없어.
나를 따르라. 나를 따르라.
날개 한 개밖에 없어, 이거.
나를 따르라.
이거 제일 큰 게 있네. 여기가 끝이야? 장군.
나를 따르라.
진화를 해야 하는데 이놈이 좋지 않아서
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.
어차피 보상을 안 받았네. 어, 그거 있나? 아, 이게 특수상자였구나.
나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.
나 안 예뻐. 정신파괴 미안하지만 너 안 예뻐. 미안하다. 어, 여기 있네. 원소. 원소가 이십, 지금 네 개 있는데. 그럼 이십 개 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끝! 네네네, 여러분 다시 돌아왔어요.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 여덟 개를 얻을 수밖에 없었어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그래도 다시 한번 해볼까요? 네, 네, 네. 이번엔 거기 있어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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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요. 신청자 여러분. 잘하나, 델론즈. 잘해, 잘해, 잘해. 오. 자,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. 자, 할 수가 없더라고요.
나를 따르라.
너무 어려워. 못해. 난 못해. 아이.
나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.
알겠어.
이십 주년 잘한다. 지금, 응? 하루에 충전해. 잠깐만. 토파즈는 어떻게 하는 거야? 응. 음. <coughs> 어, 레벨 이십이 장식이나 식당. What? 그게 어딨어?